대박.
국수까지. 이걸 조금만 너무 좋아요.
면을? 아. 레프리 hi 레하.
레아.
안녕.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저희가 뭐 전문 뭐 먹방러는 아니어가지고 오늘 먹을 음식은 마왕족발.
마왕 족발. 이거 저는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포장을 뜯기 전에 한 번만 뒤집었다 드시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laughs> 그리고 또 박경상 선수가 좋아하는 열무국수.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맛있겠죠?
와, 맛있겠다. 왜 이렇게 잘 나와?
맛있겠죠?
이거 분모자 추가했어요.
오, 오, 좋다.
분모자. 대박.
쫙.
우와, 진짜 잘 나온다. 대박.
국수까지. 이건 뭐.
천천히, 천천히. 와, 대박. 분모자. 나 분모자 좋아하는데.
맛있어?
매워.
매워? 오.
매콤해. 와, 근데 왜 이렇게 양이 많아, 이거?
오.
이렇게?
오, 좋아요.
이렇게 해서. 내가 이것도 먹어볼래.
오. 오케이, 먹어봐. 맛있어?
Good!
우와, good.
와, 시원해.
시원해? 이거 마늘, 갈릭.
갈릭, 갈릭.
갈릭. 여러분, 보세요. 이거.
유튜브 다 됐네.
여러분.
맛있어? 맛있어?
부드러워. 부드럽고, 마늘 향이 좀 나네. 원래 여기 하나 딱 올려가지고 먹어줘야 되거든. 여기에 딱 싸가지고.
맛있어?
맛있네.
찐이네.
맛있네.
당면.
당면. 면이랑 같이 여러분 먹어볼게요. 이렇게.
매콤해. 어때? 이거? 그치?
근데 매콤하니까 좋다.
그래, 매콤하니까.
매콤하니까 좋아.
마늘 맛이 많이 난다.
이거? 마늘 맛. 뽀뽀는 못하겠네. 먹어볼게요, 여러분.
할 생각도 없었어. 자기 할 생각도 없었어. 어우, 맵다.
하나 딱 올려주세요, 여러분.
야, 이거 중간 맛인데 맵다.
여러분 이렇게 딱 먹어볼게요, 이렇게.
오호.
이렇게, 이렇게.
오. 맛있어?
Good.
맛있지? 똑같은 식감?
매콤하다. 근데 저희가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면치기 한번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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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완전 좋아.
좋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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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완전 좋아.
좋지.
아, 달걀 사이다 진짜 맛있네.
달걀 사이다 맛있지.
<laughs>
이게 올립니다.
네.
깻잎. 이걸 하나 올려요. 한 3개 정도 올려야죠. 맞죠?
세 개는 좀 오버 아니야?
아니야. 딱 이렇게 물을 올려요. 그러니까 여기 이거 딱 올려요.
무말랭이?
무말랭이 딱 올리죠.
네.
고추 이렇게 찍어서 딱 올려요. 이걸 조금만 넣으면 좋아요.
면을?
면을 조금만 넣으면 좋아요. 면을 조금만 넣어서요.
별로일 것 같은데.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맛있어? 면 별론데. 맛있어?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 나는 이게 더 맛있어.
아, 그래?
너는?
난 둘 다 맛있어.
무조건 하나를 골라야 돼. 족발을 먹는데 왜 면치기 소리가 나냐?
ASMR.
와. 아, 근데 생각보다 맵다. 아, 여러분 중간 맛인데 엄청 매워요.
면에 싸서.
근데 당면이 진짜 맛있다. 그지? 많이 떨어져 있잖아. 더 보고 싶거나 그럴 때 없어?
왜?
그냥 물어보는 거지. 대답 안 해? 대답 안 하냐?
나 한 번씩 있지.
한 번씩 있다고?
면치기는 이렇게 끝을 보고 끝을 봐요.
다 튀었어. 여기에 다 들어갔잖아. 맵찔이는 못 먹어. 어떻게 생각해?
맵찔 못 먹지.
응. 절대 못 먹어.
상추, 고기,
땀나, 자기야.
면 조금,
땀난다고?
매워,
<laughs> 매워?
무, 이거.
팔 걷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자기는 족발 좋아, 보쌈이 좋아?
난 족발 좋지.
족발이 더 좋아?
응. 자기는?
나도 족발이 더 좋은 것 같아.
매워? 맵긴 맵다.
와, 맵네. 안 먹을래. 약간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야.
아, 갈배 왜 이렇게 맛있냐? 어?
오늘 MBTI.
진짜 갈배다. 와, 참 미쳤다.
와, 진짜 매워. 맵찔이는 못 먹어. 맵찔이는 못 먹어. 내가 좋아하는 거. 자, 너. 맵찔이는 못 먹어. 맵찔이는 못 맵찔이는 못 먹어. 나 이거 좋아해. 찹쌀. <laughs> 왜 웃어?
웃겨.
내가? 매움이 안 가셔. 맵찔이는 못 먹어. 저는 치킨보다 백숙이랑 삼계탕을 더 좋아해요. 박경상은 치킨을 더 좋아하지요? 우리 잘 안 맞아. 근데 원래 안 맞아야 오래 산대, 같이.
그래?
응. 하, 배불러.
그만 먹어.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마항 족발을 먹어봤고요. 갈릭
응, 갈릭 족발.
족발이랑
마항 통구이.
마항 통구이 중간맛 맛을 먹었고요.
응. 중간맛.
좀 매웠고 열무국수 이렇게 먹어봤어요.
열무국수.
이거는 삼계탕, 이거는 뭐 그냥 약간 옵션 느낌으로 잘 먹었습니다.
삼계탕. 네. 네, 그냥 옵션 느낌.
어쨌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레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